안녕하십니까. 소비자의 눈높이에서 현장을 파악해보는 송서울티비입니다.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동탄 실리콘앨리 현장입니다. 이제 광역지도가 나오고 있는데요. 강력한 인프라의 동탄 이신도시의 핵심 입지에 있다. 그리고 세계가 주목하는 뉴욕의 비즈니스가 온다. 뉴욕이 왜 여기서 왜 나오죠? 예, 현장 주변을 살펴보면은요. 경부고속도로 기흥 아이씨에서 나오자마자 동탄 테크노밸리 초입 부분에 이렇게 현장이 아, 나오는 게 보이고요. 아, 현장 위쪽으로 르노 삼성자동차 중앙연구소, 삼성 에스디아이, 한국야쿠르트 중앙연구소, 그리고 이제 경부고속도로 건너 서쪽으로 삼성전자 나노시티 기흥 캠퍼스, 그리고 화성 캠퍼스, 뭐 삼성 엔지니어링, 한국 쓰리엠 기술연구소 등 아, 아이티 기업이 이렇게 밀집된 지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다음 화면을 보시면 조금 더 현장을 아, 가까이서 본 건데요. 말 그대로 경부고속도로 기흥 아이씨에서 나오자마자 동탄 테크노밸리 초입 부분의 현장이 아, 위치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번에는 동탄 테크노밸리 아, 블럭을 표시한 지도입니다. 예, 경부고속도로 동쪽에 위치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뭐 거시적 분석이라고 하는 예, 자료입니다. 첫 번째, 수도권 최대의 지식기반 산업 집적지다. 아까 말씀한 대로 아이티, 반도체, 여러 우리나라를 대표할 수 있는 기업들이 많이 포진해 있다 보니 이런 말을 한 것 같고요. 어, 두 번째, 삼성전자, 화성동탄 이런 뭐 인접해 있다. 이거는 다 아시는 내용이죠. 세 번째는 수도권 교통의 중심지에 있다. 이것도 뭐 맞는 말이죠. 경부고속도로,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 제이외곽순환도로, 용인서울고속도로, 서울오산고속도로, 뭐 기타, 또 에스알티 아, 수서동탄 구간이 이천십육 년도에 개통됐죠. 그리고 지티엑스 A 노선이 이천이십삼 년 개통 예정인데 삼성역까지 이십 분대 가능하다. 그리고 또 인덕원에서 수원 가는 복선전철이 이십육 년에 개통 예정이고, 또 하나는 수도권 최대 신도시 및 삼백만 배후 인구가 있다. 분당 신도시의 일 점 팔 배 규모, 수도권 최대 신도시, 뭐 다 아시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요건 이제 동탄 이제 전체적인 요 지도가 나와 있는데요. 예, 제이 외곽순환도로, 그리고 지하철 일 호선, 경부고속도로, 지티엑스 에이 노선, 어, 분당선 이렇게 쭉쭉쭉 나와 있습니다. 예, 동탄 신도시, 참 대한민국의 최대 신도시. 예, 지도를 보셨고요. 가장 중요한 수익성입니다. 여기에 이제 경쟁사 비교 분석과 부동산 규제 무풍지대다. 말 그대로 수익형 부동산이 수익성이 뭐 약하다고 그러면은 뭐 더 이상 살펴볼 가치가 없겠죠. 그래서 수익성이 가장 중요한 거죠. 결론은 전매도 가능하고 대출도 가능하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기 이제 표가 나와 있는데 지식산업센터 수익률이 약 십이 퍼센트이다. 예상이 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현재 동탄 테크노밸리가 평당 이만 오천 원, 네, 인접지역은 삼만 이천오백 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표를 보, 보, 볼까요? 임대료 현황을 통한 수익률 환산. 이제 현재 예를 들어보면 임대료 평당가가 이만 오천 원, 계약 면적이 이십오 점 오구 평, 분양가는 일억 오천, 일억 팔천오백만 원, 보증금이 천만 원에 월 임대료가 육십삼만 구천칠백오십 원. 이렇게 했을 때 대출 칠십 퍼센트 받아가지고 실투자 금액은 사천오백오십만 원, 한 오천만 원 선 정도네요. 이랬을 때 연수익이 삼백십사만 사천오백 원, 투자 수익률이 육 점 구일 퍼센트. 여기에 세금 내고 복비 내고 뭐 공실률 감안해서 보수적으로 오 퍼센트 정도, 오 퍼센트 정도만 나오면, 안정적으로만 나오, 나와준다는 보장만 있으면 뭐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십 퍼센트 이런 거는 전혀 기대 안 합니다. 요즘같이 힘든 세상에 십 퍼센트 그거는 참 희망사항이겠죠. 이번 자료는 부동산 규제 무풍지대다. 여기 보시면 최대 칠십 퍼센트 융자 혜택이 된다. 그리고 취득세가 오십 퍼센트 감면되고 재산세도 삼십칠 점 오 퍼센트 감면된다. 이제 결론적으로 지금 아파트 대출 규제가 워낙에 심하다 보니 이런 지식산업센터가, 어, 새로운 이런 투자, 어, 상품으로 부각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접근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금강 펜테리움 현장과, 예, 실리콘앨리동탄, 예, 비교 분석한 표, 아, 내용을 보니까 압도적으로, 예, 실리콘앨리 동탄이 우위에 있음을 알고 있고요.
볼 수 있고요. 이번에도 금강 펜테리움 더 퍼스트 타워, 동탄 센트럴에이스 타워와 예, 비교 분석한 자료를 보시더라도 뭐 압도적으로 네, 현대 실리콘앨리 동탄이 예, 압승이라고 예, 생각이 됩니다. 요거는 이제 현장 예, 평면도인데요. 맨 오른쪽에 기숙사 이십 층짜리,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이제 공장동, 그리고 대로변에는 근생, 예, 상업시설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복합시설이 되는 거죠. 예전에 단순한 아파트형 공장이라고 이렇게 불리우던 시절 그런 형태가 아니고 기숙사, 오피스텔 같은 기숙사도 있고 상업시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커뮤니티, 예, 아직까지 살펴보지 않았지만 워낙에 무궁무진한 이런, 예, 기존의 시설과 차별성이 있다 보니 실리콘앨리 동탄, 예, 현장에 한마디로 뭐 좋다 뭐 이런 내용이겠죠. 어, 오늘도 마찬가지로 소비자의 눈높이에서 예, 살펴보려고 한번 해봤습니다. 아, 앞으로도 꾸준하게, 음, 비교 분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예, 송서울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